혹시 해녀를 접하면서 왜 해남은 없을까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사실 옛날 제주에는 해녀처럼 바다에서 해산물을 잡는 남자들이 있었어요. 이들을 포작이라 불렀죠. 하지만 조선시대의 포작들에게 과도한 전복 진상 요구와 과중한 군역의 어려움 때문에 점차 자취를 감추게 되었죠. 포작이 점점 사라져가면서 해산물을 진상하는 일은 모두 해녀의 몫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제주의 해녀의 수가 많아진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랍니다. 하지만 만여 명에 달하던 제주의 해녀는 점점 고령화되며 해마다 줄어 이젠 삼천구백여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오늘 만나뵈었던 해녀 할머니들도 모두 칠십 세가 넘는 고령의 해녀분들입니다. 명맥이 끊어져 버릴지도 모르는 해녀 문화에 대한 가치가 인정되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되었어요. 우리가 함께 지켜나가야 할 해녀 문화의 의미를 되새기며 마지막으로 해녀 할머니들을 한 번 더 만나볼까요? 해녀 할머니를 다 함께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해녀 할머니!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제주 해녀 문화를 알리기 위해 제주에서 실제로 활동하는 해녀분들이 여러분께 이 물질 시연을 보여드렸는데요. 해녀들이 오랫동안 계승해온 문화와 정신이 잊혀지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녀 물질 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